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사회에서 태양으로 활동을 했고 지금은 5포병여단 1포병단 828 대대에서 포수로 근무하고 있는 상병 동영배입니다. 오늘 어제 저희 자운대 민군화합 페스티벌 정말 시작을 했는데 오늘 두 번째 날이에요. 그죠? 이곳에는 어제도 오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앞에 이제 막 훈련을 마친, 네, 훈련소에서 이제 막 자대로 돌아가기 전에 이제 계신 신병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만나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저도 1년 전에 이렇게 <laughs> 자대에 이제 분류가 돼서 훈련을 막 마치던 기억이 막 나는데 여러분들 좀 심란하시죠? 네, 저도 다 그럴 때가 있었고 시간 금방 갑니다. 근데 앞서 여러분들 그 무대 보셨지만 이건율 상병, 그리고 김지현 상병, G소울, 그리고 2PM, 그리고 저, 그리고 앞으로 더 이제 멋있는 아티스트들이 있는데 제가 기회가 될 때마다 이 부대 행사들 가면 정말 이 정도 라인업을 사실은 만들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사회에 있어도 이런 조합을 만들어서 공연을 만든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런 점이 있어서 정말 이 페스티벌에 가장 정말 정말 이 페스티벌이 스페셜하고 이런 무대를 만들어주신 간부님들과 대전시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이런 게 흔치 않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마지막까지 신나게 노셔야 되는데 사실 좀 중간에 좀 재밌게 노시는 것 같은데 좀 지금 좀 뭔가 분위기가 좀 사그라든 것 같아요. 여러분 맞죠? 여러분들 왜 다시 앉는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혹시 간부님들이 이제 앉으라고 통제를 하신 겁니까? 그렇다면 그 통제를 따르는 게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군생활 하는 동안 그 통제를 잘 따르시고 건강하게 전역하십시오. 그러면은 뭐 앉은 상태에서 아쉽지만 끝까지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? 비록 여러분들 다리에 앉아 있지만 여러분들의 엉덩이는 의자에 붙어 있지만 여러분들의 가슴과 팔, 머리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맞습니까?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노시는지 제가 잘 지켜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됐습니까? 자, 다음 무대는 이 민군화 페스티벌, 정말 특별한 무대죠. 이것만큼이나 특별한 한 분이 준비하고 계십니다. 31년 전, 어제로부터 31년 전 한국에 태어나 버렸죠. 어제가 생일이었습니다.
정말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와 열정적인 마음으로 그분의 무대를 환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제가 정말 사랑하는 동생입니다. 자칭 몸 좋은 여우 혹은 너구리라고 제가 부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강대성 상병입니다.